청사 준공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법원 행정처장이신 차한성 대법관님이십니다. 네, 조병현 서울고등법원장님이십니다. 김병훈 수원지방법원장님이십니다. 다음 외빈으로 바쁜 의정활동 중임에도 우리 여주지원 준공식에 참석하여 주신 이천 지역구의 새누리당 소속, 소속 유승우 국회의원님이십니다. 다음 여주군 김춘섭 군수님이십니다. 이천시 조병돈 시장님이십니다. 양평군 김선교 군수님이십니다.
여주지원 지원장 김형훈입니다. 어, 이 자리에 이렇게 준공식을 갖게 되어서 먼저 대단히 영광스럽다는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어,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어, 본 준공식에 참석을 해주신 에, 법원 행정처장님과 또 내귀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어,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신청사가 준공되기까지의 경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축 배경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주 홍은리 구청사는 천구백칠십 년 십일월 이십오일 준공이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사십 년의 세월이 지나서 건물이 노후되고 청사 규모가 업무량의 증가를 따르지 못해서 사법서비스의 효율적인 수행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여주지원 청사 신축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본공사는 이천십 년 십이월 시작을 해서 이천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완공되기까지 장장 칠백여일의 기간에 걸친 공사 끝에 오늘 그 뜻깊은 완공을 보게 되었습니다. 본 청사는 부지 면적 만 육천구백이 제곱미터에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인 철골, 철근, 콘크리트조 건물로서 연면적은 만 육 점 삼팔 제곱미터이고 소요된 총공사비는 이백억 원입니다.
다음으로 신청사에 새롭게 설치되는 기반시설 및 개선사항 등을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청사는 법원의 조직과 기능을 고려한 초현대식 건물로 설계되었고, 청사 주변의 자연환경에 현대미를 가미하여 건축하였으며, 새롭게 조성된 택지지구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수려한 외관과 넓은 정원이 돋보이도록 지어졌습니다. 구체적으로 신청사는 기능과 용도에 따라서 직원 동선과 민원인 동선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민원인 동선의 일 층에는 종합민원실, 경매계, 농협은행을 배치하여 민원인의 청사 이용 편리성을 높였고, 민원인 쉼터, 모유수유실, 구내식당 등을 설치하여 편의 공간을 확보를 하였으며, 어, 주차 대수는 구십일 대로 구청사에서 겪었던 주차난을 덜게 되었습니다. 또한 민사, 형사, 가사 접수, 재증명, 공탁 보관금, 각종 신청 업무를 종합민원실 한 곳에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해서 원스톱 민원이 구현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법정은 형사 및 경매 겸용 중법정 일 실, 형사표준법정 이 실, 민사표준법정 이 실, 소법정 오 실, 조정실 오 실을 배치하였습니다. 전자소송의 원활한 진행과 활성화를 위해 열 개의 법정 중 일곱 개 실은 전자법정으로, 다섯 개의 조정실 중 삼 개 실은 전자소송실로, 조정실로 설치하는 등 최신 시설을 도입을 하였고, 내실 있는 구술심리주의와 공판중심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각 재판부별로 한 개의 법정 및 조정실을 배정하여 언제든지 재판을 열어 당사자의 의견을 들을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법정 대기장소, 이동 통로 등에는 민원인, 지역 주민 및 법원 가족들이 상시 관람하고 즐길 수 있도록 지역 유명 작가들의 작품 전시 및 조형물을 설치하여 수준 높은 문화예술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였으며, 법원 정원은 민원인들이 지친 심신을 달랠 수 있는 넓은 녹지와 쉬어갈 수 있는 파고라, 벤치 등을 설치하여 친근하고 따뜻한 법원 이미지로 민원인들에게 다가가고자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동안 노후화된 시설로 인해 법원을 방문하시는 민원인들께 많은 불편을 드렸으나 이제 새로이 신청사로 이전을 함으로써 쾌적하고 넓은 시설에서 소송 관계자들 및 민원인들에게 한 차원 높은 사법 서비스를 제공하여 높아진 지역 주민들의 기대에 부응하는 여주 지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끝으로 오늘 이 준공에 이르기까지 여러 가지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많은 관심과 배려로 열과 성을 다해주신 법원 행정처, 시공, 설계감리회사 및 우리 법원 가족 여러분과 물심양면으로 많은 도움을 주신 여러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상으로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법원행정처장입니다. 우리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의 청사 준공을 축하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찾아주신 존경하는 유성우 국회의원님, 김춘석 여주군수님, 조병돈 이천시장님, 김선교 양평군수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과 우리 법원 가족 여러분, 오늘 유유히 흐르는 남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 현암리에서 여주지원의 오랜 소망이었던 신청사의 준공식을 갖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연면적 삼천 평에 이르는 이 현대식 청사를 준공하기까지에는 삼 년이 넘는 기간과 이백여 원의 막대한 예산이 소요되었습니다. 오늘의 준공이 있기까지 불철주야 헌신의 노력을 다한 법원 내외의 관계자 여러분과 어려운 여건 가운데서도 훌륭하게 공사를 마쳐주신 시공회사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와 정성에 대하여 깊이 감사와 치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주지원 이전 준공식에 이렇게 초청을 해주시고 또 축사의 기회까지 주셔서 매우 감사하고 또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면서 보니까 참 날씨도 너무 좋고 아주 이 경관과 널찍한 공간에 이렇게 자리를 잡은 예, 여주지원에 대해서 아주 예, 인상도 깊고 어, 앞으로 우리 법률 서비스를 잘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탄생하게 된 것을 예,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하나, 둘, 셋. 박수 부탁드립니다. 경판.